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백구십팔 쪽 맨 아래 게송입니다. 제불의 불도는 깨닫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깨달음을 초월하고 해탈한 경지의 실현, 즉 불향상의 도의 행에 있다. 이 불향상의 도는 다만 행불, 이것에 있을 따름이다. 이것은 진리 그 자체를 부처라고 하는 자들이 아직 꿈에도 보지 못한 것이다. 네, 정법안장 행불 위의 장의 게송입니다. <clears throat> 제불의 불도는 깨닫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다. 깨달음을 초월하고 해탈한 경지의 실현, 즉 불향상의 도의 행에 있다. 이 불향상의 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음. 명상법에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초급반, 초급 명상은 일명 뭐 치유 명상이라고 그러죠. 야, 이 명상을 하세요. 그러면요, 마음이 좀 편해지고 어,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고 어, 정신 건강하고 육체 건강에 좋습니다. 이게 이제 초급반이에요. 어, 초, 초보자들은 이게 좋죠. 그래서 이제 끌어들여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걸 열심히 하다 보면 이 참선, 화두, 이 명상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가 해탈하게 돼요. 어, 부처 성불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중급반이죠. 그 다음에 고급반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깨달음에서 시작하는 명상, 불향상의 도, 부처의 경지에서 향상해 나가는, 이게 바로 불향상의 도죠. 이거는 뭐냐? 불향상의 도는 다만 행불, 이것에 있을 따름이다. 성불이 아니라 행불이라는 거죠. 성불하세요라고 인사를 하게 되면은 그대는 아직 중생이니까 부처가 될 때까지 열심히 수행해라, 이런 소리가 되죠. 행불하세요는 그게 아니에요. 그대는 본래 부처니까 이 본래 자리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거죠. 중생 지견으로 바라보느냐 상대를, 상대를 불지견으로 바라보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견의 차이다 이거죠. 음. 저 사람이 비록 뻘짓을 하고 뭐, 어, 뭐 좀, 뭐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그거는 아바타고 저 사람 본래 부처야. 이렇게 봐주는 게 바로 불지견이죠. 불지견으로 보면은 모든 사람이 다 본래 부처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 본래 부처에 입각해서 수행하는 게 최고의 수행법이 되는 거예요. 몸은, 마음은 아바타.
관찰자가 진짜 나. 관찰자의 입장에서의 몸과 마음을 아바타로 관찰하는 거. 이게 바로 불향상의 도입니다. 불지견으로 바라보는 거죠. 부처님의 지견으로 몸과 마음을 바라본다. 부처님의 견해로 이 몸과 마음을 바라보면 몸과 마음은 다 아바타예요. 그래서 아바타가 앉아있다. 다만 앉아있을 뿐 앉은 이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명상한다고 참선한다고 내가 앉아있다 생각하면은 이거는 이제 불향상의 도가 아니에요. 부처님에게는 나라는 생각이 없거든요. 여래. 스스로 지칭할 때도 여래라 그랬지 나라고 안 그러셨어요. 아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바타가 앉아있다. 다만 앉아있을 뿐 앉은 이는 없다. 이렇게 연습을 해서 나중에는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누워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바타가 늙어간다. 아바타가 병들었다. 아바타가 죽어간다. 이렇게. 아바타가 탐을 낸다. 아바타가 화가 난다. 아바타가 근심 걱정한다. 아바타가 우울해한다. 이런 식으로. 이게 바로 불향상의 도, 예, 불지견의 입장에서 수행을 하는 겁니다. 이 불향상의 도는 다만 행불, 이것에 있을 뿐이다. 행불, 야, 행불 나오네요, 드디어. <laughs> 수행불행, 부처의 행을 수행한다. 그러니까 내가 수행을 하면은 그것은 중생의 수행이고, 아바타가 수행한다 하고 불지견으로 보면 그게 바로 행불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바타가 아바타에게 법을 설하고 있구나. 행불하세요.